간식 주세요!
네.
선생님.
내일 만나요. 짜잔. 하루 지난. 야, 와서 이거 한번 먹어보겠어.
이게 뭐예요?
요즘 유행하는 거래. 짜잔. 자, 숟가락 들고 오세요. 치즈 케이크 맛이 난다는데? 퐁신퐁신 치즈 케이크.
물 넣은 거예요, 안에?
이게 치즈케이크랑 맛 똑같아요.
음, 어. 그러네. 그래서 신기하지?
신기하다.
응.
어, 맛있게 생겼는데요?
그지?
비요뜨 오레오 얹어 먹는 맛.
방폭발. 다시 있습니다.